오늘은 남해 적량마을 방파제로 이렇게 왔거든요. 여기는 이제 적량마을 방파제 들어가기 전에 약간 갯바위 같은 것들도 있네요. 저 앞에는 이제 양식을 많이 하고 있는 것 같고, 일단 여기 볼락 같은 게 좀 있다 해서 일단 이쪽으로 한번 잠깐 짬낚하러 와봤습니다. 일단은 방파제 모습이 어떤지 한번 또 보고 낚시 준비하도록 할게요. 적량 방파제는 이렇게 도색을 이렇게 해가지고 레인보우 방파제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쁘게 잘 꾸며놨네요. 밑에 보니까 저 풀들도 좀 형성이 된 것 같고, 이 방파제가 이렇게 바위로 되어 있어서 석축처럼 되어 있어서 이런 쪽으로 또 낚시하기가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지금 이제 날물이 진행되고 있는 상황일 텐데, 물이 조금씩 이렇게 아마 빠질 것 같습니다. 많이 빠지기 전에 또 좀 하다가 가야 할 것 같네요. 물색이 상당히 괜찮은 것 같고, 일단 바위나 이런 것들이 많이 있어서 괜찮네요. 오히려 이쪽이 좀 석축이 좀 튀어나와 있고, 발판도 될 것 같아서 이쪽으로 내려가서 또 저 멀리 캐스팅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여기는 베이트 피시가 조금씩은 움직이는 게 좀 보이는 것 같네요. 요 정도 이제 들어오면은 괜찮을 것 같고, 이 앞에 좀 베이트 피시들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. 여기도 베이트들이 좀 다니긴 다니네요. 요 사이 여기도 제법 저런 몰 같은 게 좀 형성이 돼서 괜찮은 것 같습니다. 몰이 그렇게 많이는 형성이 안 됐네요. 저쪽 보니까 저 무너진 부분 쪽에 이제 몰이 좀 보이는 것 같은데, 저쪽 부분은 또 어떤지 한번 탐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이쪽 등대 쪽으로는 물이 저 안쪽보다는 조금 더 맑은 것 같고, 물색은 오히려 저 안쪽이 더 짙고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여기는 또 테트라로 이렇게 되어 있고, 저쪽이 좀 무너진 테트라도 있고 해서 좀 밝을 때는 저 무너진 테트라 쪽으로 또 공략을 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네요. 저쪽들이 바깥쪽인데 저기 무너진 데가 있는 저쪽이 조금 괜찮을 것 같습니다. 근데 베이트 피시는 잘 보이지 않는 것 같긴 하네요. 베이트 피시는 아까 그 내항 쪽에 좀 보였던 것 같습니다. 외항 쪽 모습인데요. 이렇게 테트라가 이렇게 형성이 돼 있어서 요 앞에는 좀 이렇게 떠다니는 고기들이 좀 보이네요. 근데 약간은 발판이 그렇게 좋은 것 같지는 않고, 또 이쪽 방면에는 좀 떠다니는 고기들이 있어서 또 저쪽으로 등대에서 저쪽 사선 방향으로 또 노려봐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여기는 제법 베이트 피시가 많네요. 외항 쪽으로 저쪽 방면으로 괜찮은 것 같고, 여기도 물풀이라든지 또 이렇게 테트라가 이렇게 좀 무너진 부분들이 있어서 오히려 또 저쪽 방면으로 공략해 보는 것도, 테트라 사이사이를 공략해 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무너진 부분이 좀 낮게 많이 형성이 되어 있네요. 저쪽도 괜찮은 것 같네요. 이 자리에서 한번 좀 공략을 하다가 좀 어두워지면 내항 쪽으로 이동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외항 쪽 전반적인 모습들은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네요. 외항 쪽으로 좀 원투를 또 하나 해놓고 싶었는데 테트라가 이렇게 너무 넓게 돼 있어 가지고 조금 원투가 조금 테트라 때문에 조금 걸려서 조금 힘들 것 같긴 하거든요. 원투 치기는 여기 테트라가 없으면 <laughs> 원투를 칠 수가 있겠는데 테트라 때문에 원투 치기는 조금 어려운 그런 구조인 것 같습니다. 일단은 그럼 채비 준비해서 저쪽부터 시작해서 좀 해보고 또 어두워지면 내항 쪽으로 와서 그렇게 한번 낚시를 해보도록 할게요. 외항에 이런 수몰된 테트라 있는 이런 쪽도 괜찮을 것 같은데 베이트 피시의 모습은 아까 끝부분 거기 말고는 이쪽에는 또 안 보이네요. 원투가 상당히 저 앞에 양식장 같은 게 있어서 좋을 것 같긴 한데 조금 테트라 때문에 조금 아쉽습니다. 올해 첫 볼락입니다. <laughs> 이 첫 캐스팅에 뭐가 투둑하는 입질이 있어서 당기니까 볼락이 올라왔네요. 사이즈는 뭐 한 킵 사이즈는 안 되고 한 11, 2 정도 될 것 같습니다. 제가 지금 여기 등대 쪽에 요 테트라 쪽으로 들어와서 이쪽에 좀 조명을 비추고 멀리 좀 던지고 있는 중인데, 제가 캐스팅 볼 sinking으로 해서 좀 약간 멀리 던져서 이렇게 당기니까 뭔가 두둑하고 입질이 와서 만난 첫 볼락입니다. <laughs> 남해 방파제에서 이렇게 또 첫 볼락 얼굴 보니까 좋습니다. 좀 작지만 또 기분 좋게 하는 볼락이네요. 웜이 자꾸 빠져서 <laughs> 약간 청용조법으로 <laughs> 제가 청개비가 좀 남은 게 있어 가지고 청개비를 이제 사용했는데 넣자 말자 아주 너무 <laughs> 얘는 너무 짜치네요. 진짜 10cm도 안 되는 그런 짜치 올라왔습니다. 자, 그럼 얘 보내주고 또 계속 해 보도록 할게요.
작지만 <laughs> 토독하는 아주 민감한 입질이거든요. 입질은 정말 잘 오네요. 얘도 진짜 <laughs> 10cm도 안 되는 짜치인데, 애볼락인데 참 눈이 참 볼락은 귀여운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얘 또 보내주고 계속 한번 낚시해 보도록 할게요. 아빠 데리고 와라, 아빠. 제가 좀 미안하네요. <laughs> 계속 애들이 올라오는데 <laughs> 제가 아무래도 무슨 유치원을 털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이 지렁이를 너무 짧게 했나? 한 지렁이를 아예 온마리로 크게 해서 좀 혹시 큰 애들이 올라올지 한번 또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이게 지렁이 크기가 좀 작다 보니까 만만하다 보니까 자꾸 애들이 올라오네요. 어딘가 또 좀 큰 애들도 있겠죠. 일단 보내주고 또 한번 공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렁이 작아서 작은 게 나오는가 해서 일단 한번 지렁이를 큰 것 자체로 한번 해가지고 던져 볼게요. 에고. <laughs> 얘는 이거 유치원 입학하기 전에 볼락인 것 같은데 참 안습인데요. 진짜 이거는 완전 애 볼락인데 너무 작은 개체들이 자꾸 올라옵니다. 이쪽은 유치원인 것 같아서 몇 번 더 해보고 좀 옮기든지 해야 될 것 같네요. 너무 작아도 너무 작습니다. 또 유치원생 하나 올라왔습니다. 이쪽 포인트는 지금 제가 앉은 곳은 전부 아이들이 좀 많은 것 같네요. 언젠가 또 의미도 있긴 있겠죠. 유치원 선생님이라도 또 나와줬으면 좋겠는데, 이 청룡조법 하니까 애들이 잘 떼먹는 것 같습니다. 그래도 제가 이걸 소비를 <laughs> 해야 되기 때문에 애들 밥 준다는 마음으로 또 한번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오늘 이 동네 어린이들 다 보겠네요. <laughs> 그래서 제대로 애들이 잘 지렁이 잘 먹는 것 같습니다. 일단 입맛에 맞다니까 얘들 다 먹여주고 또 보내주고 그렇게 가도록 할게요. 귀여운 남해 젖볼입니다.
청지렁이 때문에 그런가 해서 웜으로 바꿔서 <laughs> 던졌는데 여전히 또 이런 애볼락, 젖볼락만 올라오네요. 그래도 귀엽습니다. 이쪽에서 한 두 번만 더 던지고 한번 내항 쪽에 한번 던져보도록 할게요. 손맛은 두두둑 하고 아주 세게 오는데 또 젖불입니다. 이 장소는 계속 젖불만 있는 것 같네요. 일단 내항 쪽으로 이동해서 내항 쪽 상황은 어떤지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. 나가기 전에 한번 멀리 던지본다고 제법 멀리 던졌는데 제법 도도독 하는 좀 입질도 있고 끌어당기는 것도 있어서 사이즈가 좀 크나 했는데 여전히 한 10cm 정도 되는 젖불이네요. 이쪽은 아무래도 다 좀 아직은 젖불들만 있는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내항으로 진짜 가서 조금만 던져보고 퇴근하도록 할게요. 내항으로 옮겨서 이쪽 조금 중간점에서 지금 저기가 등대거든요. 중간점에서 이렇게 하고 있는데 여전히 씨알이 작네요. 도도독 해가지고 챔질이 잘 안 되던데 너무 작아서 챔질이 안 됐었던 것 같습니다. 간사한 입질로 나온 볼락입니다. 약간 물고 있는 듯한 느낌이 들어서 챔질을 하니까 바닥 측에서 이제 올라왔네요. 무늬는 상당히 이쁘고 눈도 귀엽습니다. 애볼락 내항 쪽에 있는 볼락입니다. 볼락 지렁이 먹이 먹여주고 <laughs> 보내겠습니다. 내항 쪽에도 이 애볼락들 밖에 없네요. 아무래도 <laughs> 오늘은 애들만 좀 보다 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제 잡아놨던 애도 방생하고 이제 퇴근하도록 할게요. 남해 오랜만에 이렇게 또 볼락 낚시를 왔는데 그래도 애들이지만 볼락 얼굴들 많이 볼 수 있어서 또 기분 좋았습니다. 그럼 저는 이제 이 정도 하고 퇴근하도록 할게요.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